대웅아. <laughs> 얘 왜 이렇게 신났어?
여보세요.
너 뭐해?
안녕하세요. 저요? 수다 떨어요.
어.
왜요?
너 혹시 아까 타로 본 거 봤니?
무슨 일이죠?
내가.
말이 안 들려요. 잠시만요. 아, 미안해요. 음소거 눌렀어요. 됐다.
근데 얘 왜 이렇게 신났어요?
오늘 좀 신나서요.
아, 그래? 그러면 그 신난 기분 계속 유지해.
아!
나 가볼게. <laughs> 아니야, 나 갈게.
왜요? 왜 걸었어요, 그럼?
나 가야 될 것 같아.
아야,
미안하다, 야. 방송 계속해.
안녕하세요. 텐션 완전 평범해요.
Hi.
아, 님 또 저한테 시비 거는 거 나왔죠?
네.
뭐야, 뭐 님들 뭐함?
<laughs>
응?
저 룰렛 하고 있는데요.
룰렛이요? <laughs>
김식님이 룰렛을 넣었는데, 아, 거기다가 저한테 시비
아, 네, 잠시만요. 저 발바닥 박수 나왔거든요.
저게 뭔 발바닥 박수야. 손바닥 박수겠지. 발박수로 저렇게 경쾌한 소리 나는 거 처음 봐.
저 오늘 스쿼트 200개 했거든요.
어떻게 좋아?
운동 지대로 하네.
스쿼트 200. 너 빨리.
네, 뭐
근데 저 오늘 타로 봤어요. 님들이랑 케미 다 봤어요.
저 어떻게 나왔었어요?
아,
님 봤잖아요, 김규식님.
<laughs>
뭔 어떻게 봤어요? 아닌 척하세요, 왜.
기억이 잘 안 나서 님도 스쿼트 200개 해보실?
<laughs>
<laughs>
30분 전까지 기억 안 나는데.
아,
아, 근데 너네가 본 게 다가 아니야.
자기야 뭔데 그래서?
왜요?
<laughs>
주인님 뭐죠, 그래서?
자기야 빨리 말해줘.
아니, 그래서요, 제가요, 님이 저랑 연애 가능성인지 그거 봤잖아요. 그래서 저도 님하고 태웅이하고 연애 쪽으로 한 번 더 봤거든요.
저 잠시만요.
근데 되게 <laughs>
저 혹시 그것도 진짜 마음의 준비가 필요할 것 같아. 설마 그것까지 조졌나요?
애덕은 나가 있어. 형 먼저 듣고 있을 테니까 너 일단 나가 있어. 왼손 심장에 올려놓고 듣는다 지금?
아, 근데 서태웅이 너무 강렬해가지고 너랑은 그냥 나쁘지는 않다라고 나왔거든? 근데 <laughs> 서태웅이 존나 웃긴 게
잠시만요. 갑자기 영랑님이 제 방송 와가지고 사과하는데요? <laughs> 뭐죠? 저기요, 갑자기 나보고 미안하다는데요, 저기요.
어떡해.
아니죠, 설마. 아, 아니, 저기 영랑님 제 타로도 조졌잖아요. 제 인간관계 다 조지시고 가셨잖아요.
아니, 저분이 용한 게 뭔지 암? 저분이 어제 한 주 운세 봐주셨거든요. 그냥 받아들이세요, 애덕님.
뭐지, 잠시 뭔데요?
와, 개쩐다.
잠깐만 읽어볼게요. 규식님 이번 주에 처음 보내는 타로입니다.
다 쓰고 대충 둘러대자.
이번 주에는 수군각이 꽤나 세게 잡히실 예정이에요. 다만 그게 본인이 원하는 수군각은 아니기에 조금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데 이거 잠시만, 오늘 그거잖아, 님. 룰렛 말하는 거야.
오늘 방금 사장님 이제 말할 거 잘 새겨 들으세요?
아, 맞아. 김규식이랑 봤을 때 내 선택에 달려있다 그랬어.
아, 뭐야? 그러면 이거 되는 거 아니야?
뭐요?
미리 말은 해주세요.
에? 뭐요?
저 마음의 준비는 해야 되니까.
아, 지랄하지 마세요, 진짜로다가.
아, 그냥 아니야. 안 받아준다는 게 아니라 마음의 준비는 하게 해달라고.
네가 들이대는데 내가 받냐 마냐에 따라 달렸다는 거지. 뭔 개소리야. <laughs>
아,
아, 혼자 김칫국 오지게 마시네.
이 새끼 지가 듣고 싶은 대로 듣네.
행복회로로 김칫국 만들었네.
연금술 아니냐 이 정도면?
태웅아, 진짜 오늘 텐션 좋은 것 같은데 나중에 듣는 게 좋지 않겠어?
네. 아, 아니요?
아니, 조금이라도 좋을 때 들어야지 나쁠 때 들으면 자살한다니까?
왜요? 그래요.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
<laughs> 지금 들어놔야지 좋을 때.
아니, 잠시만요.
아니,
그 정도로 심각해요?
그냥 단일 카드로 봤는데 너 꿈도 꾸지 말래?
야, 지금 이 관계가 너랑 나의 최선이래.
노예와 주인. 우리 보비 어떡해?
그냥 넌 딱, 우린 딱 지금 이 상태로 <laughs> 지내. 너 과몰입 안 한다면서 너 타로 끝나자마자 나한테 디스코드 메시지 보냈잖아.
와, 반년이네.
아니 그거는 최근에 너무 깝쳤던 게
사장님 죄송했어요.
사장님 죄송해요.
제가 더 잘할게요.
제가 요즘 너무 깝쳤죠?
<laughs>
사장님.
타로를 믿지는 않는데.
믿진 않는데 요즘 제가 너무 깝쳤던 게 생각이 나서 <laughs> 도망갔어.
자기가 둘만 남았네?
아! 님 왜 통화방 안 나가세요?
저요?
네.
널 기다렸으니까. 이거 버그 때문에 왜 한 번에 안 나가지냐? 개쪽팔리게 혼잣말하고 있었네? 혹시 뭐 방송 중이세요 지금?
네, 저 타로 끝나고 지금 노가리 하다가 태웅이 타로가 존나 웃기게 나와가지고 <laughs> 그거 알려주려고 태웅이한테 전화 건 건데 님한테 그 타이밍에 님도 전화 와가지고
아, 바로 본 거임? 그래서 언제 받아주시려고요?
뭘요? 뭘요?
전 타로 과몰입 좀 하거든요? 아, 뭐 사장님이 받아주면 된다고 나왔다런. 저 스쿼트하러 가볼게요.
미치셨어요? 야! 개새끼. 씨발.
오자마자요.
너네 왜 번갈아 가면서 들어오냐?
주인님.
뭐냐. 아 근데 지가 막 처맞는 포지션들 자체에 굳이 주인님이라고 할 것까지 없는데 지가 주인님 이러면서 <laughs> 지가 원하는데? 야 얘가 원하는데 지가 스스로 즐기는데
아니 아니 아니.
맞아요, 맞아요, 원해요.
뭘 원해요 님은 또.
아, 뭐야, 제 얘기 아니었어요?
<laughs> 맞아요. 사장님의 교식님을 원한대요.
아, 이거 방송 중에 얘기하지 말라니까 진짜. 아이씨. 안
서태웅 들어와.
안녕하세요.
태웅아
반갑습니다.
태용아 나가 있어.
자신 있니? 김규식 닥쳐.
저 오늘 많이 형만 믿는다.
태용아 내가 책임질게, 나가 있어. 알았어. 자기야 둘만 남았네. 오늘 타로 괜찮게 나왔더라고. 천생연분이라고. 나도 뭐 딱히 관심은 없어. 타로에 그냥 재미니까. 근데 또 그게 그렇게 나오기 힘들다고 하더라고. 그냥 왔어? 아, 분위기 다 풀렸어.
아 그래요? 그래요? 다행이네요.
둘만 있으니까 그냥 바로 웃어버리시더라고.
<laughs> 아 웃음꽃이 활짝 피셨군요. 아 다행입니다.
진짜 이게 천생연분인가? 뭐야, 저 스코 뜯어가지고 잠시만요.
<laughs> 미친.
야 여기 날 두고 가면 어떡?
태웅아 재밌어?
미안해요, 미안해요.
<laughs>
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설마 타로에서 말한 게 이런 건가? 내가 이렇게 나대면서 인간관계를 다 조져버리는 건가? 아 요즘 진짜 모든 하는 행동 행동 한 행동 행동에 다 반성을 하게 돼요 지금.
타로 하나 때문에 며칠 동안 불타게 생겼네.
5%. 내일 영상 올려도 될란가 이거? 이거 올리면은 큰일 날 것 같은데.
아 내일 설마 며칠 전 그 영상 올라가나요?
아, 이거 올리면은 큰일 날 것 같은데 이거.
아 저도 비슷한 썸네일 있어요. 아 저도 제 주인님 팔아먹을 거예요.
님 어떻게 됐는지.
이것 보세요. 이렇게 신청했다고요.
아주 그냥 나 그냥 어? 그냥 여기저기 그냥 어?
아니 애덕님 타로에서 뭐라고 했어요?
네?
안 된다니까요?
어, 아니
자기야까지도 안 된다고요. 노력하시는 거는 보기 좋은데
비즈니스적인 관계라도 좋아요.
그 비즈니스적인 관계를 이어갈 수 있으면 좋은데 저런 거 했다가 비즈니스도 안 되면은.
태웅이가 신청한 썸네일이 이거고 <laughs> 규식 썸.
나중에.
이거 안 나갔나요? <laughs> 나갔네요. 개꿀. 스쿼트 하러 가야지.
<laughs> 김규식을 매우 치겠습니다, 전하.
니 못 치잖아. 아, 이거 100만원짜리 책상인데 살살 다뤄야 되는데.
아, 맞아, 맞아.
책상아 미안해.
비싸. 근데 이거 이상한 게 이거 왜
뭐 아니 뭐.
응?
이렇게 퍼즐 조각처럼 잘 맞아요. 이 방송 저 방송 다 똑같이.
아니 존나 웃긴 게 뭐냐면 님들도 다 각자 봤잖아요. 제가 보기 전에.
그니까요.
님들이 본 거랑 똑같이 내 방송에서도 님들 본 거 똑같이 나왔어.
나 애덕이 뭐로 나왔었지?
개신기하네.
네.
태웅아 마이크 켜고 울어주면 안 될까? 태웅아.
야, 너 왜 내 방송 보고 있어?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딱 들어갔는데 울기가 떴네.
와, 그쪽.
웃는 것도 마이크 끄고 웃네.
우리한테 안 들려주는구나. 진짜 딱 비즈니스인가 보네.
그런가 보네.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.
역시 와 진짜 용하다 저 집.
아니, 님들 방송에서 시끄러울 거 아니.
와, 딱 관계 유지하네.
저 집 진짜 용한 거 봐.
와, 진짜 둘의 케미는 그 타로점 좀 잘 맞은 것 같아요. 케미 쪽은. 인정, 인정.
아 그렇게 생각하시죠 애덕님도?
태웅아 너랑 나도 그치? 태웅님이랑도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.
안 돼. 아, 태용님이요? 아니, 아니요.
님.
사장님 무슨 소리세요? 그 좀 잘못됐어요. 제가 볼 땐.
그 집 용하다면서요.
개새끼야! 감사합니다.
<gasps> 사장님한테 지금 뭐라고요?
아니, 아니, 아니,
에? 에? 지금 저한테 욕하신 거예요?
와 하다가 갑자기 빡쳐가지고
아, 애덕님.
마이크 끄지 말라며.
미쳤네 드디어.
아무리 그래도
개새끼야는 좀.
아니.
나 살짝 마상 입었잖아. 마음의 상처.
그냥 둘이 통화할까요 그냥?
그건 더 싫은데요?
이걸 안 보네.
타로에서 태영이가 나랑 손절하기 직전이라 그랬어.
아. 아니, 근데 그 정말 맞지가 않은 게 제가 사장님이 절 막 괴롭혀가지고 상처를 받고 있다고 했는데 저 진짜 상처받은 거 1도 없거든요?
그냥 둘이 친구해야겠는데?
진짜 완전 행복하거든요?
그거는 본인만 알지 않을까요?
말을 하지 그랬어.
아니, 제가 상처를 받았다잖아요.
내가 미안해.
아니,
하긴 방송 방금 욕하는 거 보면은
자제할게. 욕하는 거 보니까 좀 진텐이더라.
아니라고요. 아니라고요. 아니, 여기서 더 괴롭혀달라고 하기도 그렇잖아.
애정님 더 괴롭혀주세요. 너무 좋아요.
진짜 아니거든요.
그런 거 좋아하세요?
아, 뭐야, 벌써 수출됐어? 아씨, 이거 수출당하니까 진짜 개부끄럽네.
뭐 수출 당했어요?
템템님이랑 케미 타로 <laughs> 본 거 수출당했는데 얼굴 빨개졌어.
잘 나왔어요, 케미?
어떡해.
케미 잘 나왔어요?
어떻게 나왔냐면 내가 템템님한테 되게 애정이 불타오른다 막 이렇게 나왔거든. 너무 좋아해서 노빠꾸다 약간 이렇게 나왔는데.
애정이. 나는 왜 저런 거 안 나와, 따로? 왜?
그냥 또 천생연분보다는 뭐.
왜? 대체 왜?
뭐라고요, 교수님?
내 거 본 것도 여기저기 수출당했으면 좋겠다.
야, 그거 존나 이상한데.
왜? 왜요? 왜요? 왜요?
아니, 지금 아무 상관없는 방에서 왜 그런 걸 수출해요.
남들이 접근할 수 있으니까.
아, 비싼 책상, 씨발.
그거 보니까 키보드 두는 거 위아래로 있던데 나중에 하나로 합쳐지겠어요. <laughs> 조심하세요.
<laughs> 네?
사장님 가기 전에 뭐가 끔찍하다고 했음?
뭐가요? 아, 내가 그랬어?
응.
나 왜 내가 한 말이 기억이 안 나지?
아, 내가 없는 하루가 너무 끔찍하다?
수고하셨습니다. 저 방종할게. <laughs> 야!
와.
세팅 실화야.
안녕히 계세요.
와.
아니 근데 그 배경화면 그림 좀
팬분이 그려주신 건데 어떡해요?
아니 아니 그거 말고 제 거랑도 좀 뭐 한번.
네?
아 뭐야, 내 캐릭터 나와 있네.
님 죄송한데 님이랑 있는 그림이 없어요.
아 그러면 제가 요즘 맡길게요.
팬아트 받은 것 중에 팬아트 받은 아니 뭔 소리예요?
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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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제가 지금 연락드릴게요. 기다려보세요.
아니 팬아트 받은 것 중에 규식님하고 이렇게 있는 그림 없다니깐요?
<laughs>
아 그러니까 제가 지금 신청할게요. 배경화면 하나 쓸 거.
아니 타로 모든 게 좋게 나와놓고 이런 거 하나 또 질투하시는 거예요? 이 정도 자리는 저 줄 수 있잖아요.
태용이 질투하니?
도비야 뭐라고?
<laughs> Toby is free.
노예가 말이 많네. 넌 꿈도 꾸지 말래 근데.
이거 진짜 심리적 가심 있습니다. 이거 규식님이 뒤터먹여가지고 저 나쁘게 나오고 자기만 좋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? 진짜 이거 말도 안 돼요. 아니 어떻게 모든 방송에서 똑같이 나와요.
내 말이 그 말이야.
이렇게 나올 수가 없는 거잖아요 원래.
내 말이 그 말이라고. 고작 카드 몇 장으로 내 성향까지 다 파악당했다고 지금. 내 성격까지 다 파악당했다고. 나 진짜 억울해. <laughs>
저 그날 인간관계 볼 때 다른 타로 카드인데 똑같은 뜻인 게 2장 연속 나왔다고요. 78분의 1로 그 카드를 뽑았는데 다음 타로에서도 78분의 1로 그 카드가 나왔어.
야, 채팅창에 애덕님 이런 반응이면 진짜 호감 있던 건가? 이러는데.
아니 그게 아니라 인간관계를 말하잖아요 지금.
애덕님
인간관계 얘기를.
사장님 진짜 부담스러워하세요 그러시면.
<laughs> 네가 뭔데 내가 부담스러워하는지 어떻게 알아?
아니
<laughs> 네가 뭔데 결정해.
타로에서 친절한다 나왔길래
아 뭐 참새 연분인데 그 정도는 파악할 수 있지.
잘 어울리. 아니, 너 뭔 말을 했니 방금?
태용아?
와 이걸 선 넘네.
태용아.
아니
아니 본인 방송 중인 거 까먹었나?
태용아.
아니 일단 나갔다 오세요.
잠시만요.
아니 이거 저희 방송 중인데 여기 지금 뭐라고 했음 근데?
왜 못 들은 척하냐 너는?
아니 난 진짜 못 들었는데 근데?
말 안 해.
나 그냥 장난으로 한 거였는데 진짜 뭔 얘기 했었던 거야? 뭐지? 왜 저러는 것도 귀엽지?
뭐야, 뭘 들은 거야 얘는 또 무슨 일이 있던 거야?
기 쪽팔렸다 진짜.
안 돼요. 좀 더 힘을 내야 돼요. 화이팅.
너, <laughs> 야. 야! 들어와. 왜 네가 들어와?
아 왔다 왔어.
<laughs> 왜 네가 들어오냐고. 너 밥 먹으러 간다며.
아야 아, 앞에 주호는 붙여주셔야죠. 괜히 설레서 뛰어왔는데.
아니 미친놈아.
아니었나 보네.
다시 나가. 서태웅 들어와. 태웅아.
도비 is coming.
아, 안 와도 돼? 아 오셨어요?
아 제가 또 분위기를 못 파악하고, 아 죄송합니다. 이거 들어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막 들어오면 안 되는 거죠. 눈치껏 봤어야 돼.
아 이거 방송 중이라 선은 못 넘겠고
방송 중 아니어도 선 넘으시면 안 되지 않나요?
농담 못 하겠다. 밥 먹으러 가야겠다.
밥이나 먹으러 가세요 제발.
도비 is coming.
나가지 마.
처리할까요?
애덕아 절대 나가지 마.
알겠습니다.
저 새끼가 뭐라
알겠습니다.
아 사장님 저 안 나가요.
해도 나가지 마.
알겠습니다.
너는 나가도 돼.
김규식 나가.
뭐 왜 혼자 웃으세요 갑자기? 저 애덕님 소리 꺼놔가지고 뭔 얘기인지 모르는데 지금.
김규식 나가.
<laughs> 아, 애덕님 소리 꺼놓으셨어요?
음.
아, 이걸 못 듣네. 진짜 아리 성대모사 개 똑같았는데.
와 어쩐지 갑자기 매혹적인 느낌이 나더라.
야 그런 말 하면
빨리 소리 켜보세요. 지금 아리 성대모사 하고 있음. 애덕님!
우리 같이.
<laughs>
뭐.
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
이런 거 시키지 마세요. 이런 거 시키지 마세요.
아니 누가 시켰다. 아니 갑자기 통화방 들어와서 뭐 나리 성대모사 하고 계세요. 우리 같이 홀려볼까요? 미치셨네 그냥.
한 번만 더 해주자.
야, 못해요, 못해요, 못해요.
에휴.
빛으로 강타해요. 이걸 못하네.
도비즈 윈 김규식 제거.
아, 드디어 나갔네. 아, 숨 텅 트인다. 아, 씨.
방음부스 문 연 거는 거진 10분이 된 것 같은데 드디어 숨통이 트이네.
잠깐만.
규식님이 방충망이냐고.
아, 갑자기 숨이 턱 막히네.
왜 뭐?
숨 막히세요?
빛으로 강타해요. 제거.
나갔어.
강타했어요. 도비즈 윈. 도비가 여기 반장이에요.
우리 도비 잘했어. 아, 궁 제대로 들어갔네. 다행이다. 아, 얘 통화방에 나간 거야? 아, 태용이 내보낸 거구나. 강퇴시킨 거구나. 야, 규식이 삐졌다. 너 알아서 해라. 난 모른다.
아, 왜 그러세요, 형님?
네.
<laughs> 아니 잠시만, 빛이 영 안 좋은 곳을 강타했나 본데? 언어 능력을 상실.
어딜 강타했는데? 어딜 강타했는데?
언어 아니요, 아니요. 언어 능력을 상실했다고. 내 머리를 맞았다고.
그런 거에 죽지 않아요. 맞아도. 거기는 안 괜찮아요 저.
미쳤냐고.
뭘로 보고
배 아파. 눈물 날 것 같아.
눈물 날 것 같다고요? 내가 금사향을 처음 봤을 때랑 똑같네.
덕분에 진정이 좀 됐어요.
나 처음 봤을 때 왜 눈물 날 것 같았는데요?
제가 교회를 다닐까 말까 고민했었거든요.
네? <laughs>
맞아, 그때 규식님이 이야기해줬지.
럭스 궁쿨 아직 안 돌았냐?
교회를 안 다니고 있었는데 <laughs>
<laughs> 럭스 궁쿨 아직 안 돌았냐?
해치울까요? 규백 해치울까요? 해치울까요?
천사가 있다는 걸 확인했으니까.
<laughs> 데마시아! 방금은 잔이었는데 이번에 운에도 들어갔어요. 걱정하지 마세요.
아니, 얼굴 빨개져. <laughs> 경랑님!
하나만 더 볼까 지금 짧게?
아니, 저분 피곤하셔.
원래
저분 주무셔야 돼.
아니신 것 같아요. 지금 솔깃하신 것 같은데? 하나 짧게 그냥 딱 보고 끝낼 만한 거 뭐 있을까요 혹시?
나는 솔직히 궁금해서 세 사람의 케미를 봐갖고 내가 우위를 정해줄게. 누가 먹이 사슬의 최상위권에 있냐 이걸 한번 봐줄게 내가.
좋지요.
1번 규식님, 이거 애덕님, 사향님. 규식님은 Page of Cups인데 이 카드가 가지고 있는 사람의 특징으로는 한 사람한테 되게 충성하는 타입이야.
아!
다른 사람을 안 봐.
<laughs>
Oh my 말도
과몰입장인이야. 과몰입장인.
충신이네.
Ace of Sword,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반란을 일으키고 싶은 거야. 좀 이 상황에 대해서 나의 입지에 대해서 좀 어필을 하고 싶은 거야, 이 두 사람한테.
아니!
나는 그렇게 호구가 아니다. 너네들이 생각하는 그런 최약체가 아니다. 지금 그런 거를 지금 어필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.
아 그럼 허경랑님 지금 사향님 거는 그럼 이 둘 중에서 어느 쪽에 더 관심이
<laughs>
네, 그거를 봐드릴게요, 제가.
있는지도 봐주시면 안 돼요? 네.
둘 다 관심 no. 됐어. 됐어, 됐어. 그냥 둘 다 관심 no.
도비즈 프리 반란 반란.
자, 이걸로 끝내기로 했으니까 나 갑니다. 안녕.